미치겠다.
아, 이 정도면 뭐 한 대만 해도 바쁜데요?
어, 그러니까요. 빨리 여러분 어디 자리 마다요. 근처 해요.
근데 이만큼, 안 할까 싶어 두 대
그치, 안으로 가지 말고.
아니, 저는 이렇게 지켜보고 있다가 사장님 거 그냥 훔쳐가려고.
끌어놨는데.
빨리 저거 던져.
그냥 뜰채를 한번 확 해갖고 그냥 집에 가.
해도 돼. 뭐 도망가나 돼, 뭐.
잡아내죠?
어.
잠깐만, 나, 뭐, 왜. 이거 어떻게, 이거 어떻게 해, 사장님, 이거?
아, 그거 참고해줘, 예.
잠깐만,
쟤는 이제,
예.
안 돼, 아, 무서워서.
무섭기는 뭐는 무서워, 근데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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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마나, 또 찍었,
어, 대략 한 이 미터. 오, 뽀글이. 아, 떨어졌다.
하나만 떨어졌다. 풍경 안 나오게 지금 찍고 있어요?
아,
네.
네, 아름답고 예쁜 체어. 저는 지금 빙어터에 와서 삼거리, 사거리 손목 보려고 왔어요. 맨날 한 마리 잡다 남들은 네 마리, 다섯 마리 잡는데. 그래갖고 꼭 경험하려고 왔어요. 오늘, 어, 경험하고 갑니다.
가기는 그 경험하고 있구만 또 가기는 가야지.
어, 경험하고 또 내 자리 안 나와서 지금 남의 자리에서 잡고 있어. 와, 하트 모양 여기, 여기 봐, 비춰줘요. 이거. 이쁘죠? 이것도 아름답게 파놨네요. 너무 잘했습니다. 빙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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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빙어. 지금 두 대로 하고 있습니다. 지금 내 자리는 빙어. 지금 감당, 우와!
어, 그냥, 그냥 뽀글이네.
그냥 기본이네, 뽀글이가.
뭐예요? 빨리 시작해요, 여러분.
아, 바늘이, 바늘이 몇 분, 오 분, 오 분인가?
어! 우리 옮겨야겠다. 안 된다.
우리는 여기 뭐 텐트라고 그대로 있지.
사장님 나와요?
<laughs>
어, 안 된다. 여기 지금 너무.